안녕하세요. 영업의신조입니다. 오늘은 목요일이네요. 어, 오늘만 참으면은 내일 금요일이고 어, 연휴가 시작됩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그렇게까지 춥지는 않은 것 같은데 한 영하 삼 도, 이 도? 날씨도 미세먼지도 좀 없는 것 같고 어, 오늘은 새가 이렇게 많이 날아다닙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어제보다 그제보다는 날씨가 상당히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해볼 거냐면은 이제 상대방하고 이제 본인하고의 이제 관계에 대해서 상당히 갈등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 갈등을 어, 개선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겠습니다. 조직 생활을 하거나 부부관계에 있거나 친구관계 또는 어, 부자지간, 모지, 모자지간, 모녀지간, 어, 자식과 어, 부모와의 관계 굉장히 많죠. 스승과 제자의 관계. 어, 이 여러 가지 관계들 속에서 우리는 항상 어, 갈등이 일어나게 됩니다. 예, 갈등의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는 어, 그 사람이 상대방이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어, 정확히 이해하지 못해서 어, 시행을 잘 못하던가 아니면 어, 잘 했음에도 불구하고 만족도가 떨어진다던가 아니면 아예 그 사람의 욕구나 요구사항을 어, 이해하지 못했거나 했을 때 음, 그렇게 이제 발생이 되고요. 또 다른 거 하나는 어, 상대에게서 내가 어, 경험하고 싶지 않은 행동이나 말들을 내가 들었을 때, 내가 정말 싫어하는 것들을 어, 그 사람이 지속적으로 할 때, 이럴 때 어, 상당히 어, 힘들죠. 그리고 이제 대화를 할 때 어, 잘 경청하지 않고 어, 무시한다던가 아니면 어, 얘기를 할 때 어, 윽박지르거나 어, 모욕을 준다던가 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상당히 관계가 좋지 않아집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미 관계가 틀어진 상태에서 어, 바로 잡지는 못하더라도 내가 그나마 조금 마음이 편해지고 그리고 그 관계에 대해서 그런 텐션을 조금 긴장감을 조금 더 이렇게 완화시켜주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이 보통 이제 그 행복의 창이라는 그런 게 있습니다. 사각형으로 생겨 있고 어, 상대방이 있고 이제 우리 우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상대방이 어, 행복할 경우에는 이 고난의 볼이 있습니다. 이 고난의 볼이 이제 우리 쪽으로 가까이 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 아이디얼하게 상대와 나, 나와의 그 행복, 고뇌의 그런 상태가 백 퍼센트 오십 대 오십으로 어, 형평성을 이루고 있을 때는 언제냐? 그때는 이제 이 고난의 볼이 행복의 창의 가운데에 있을 때입니다. 근데 이제 이 사람, 그러니까 상대와 우리가 어느 일로 인해서, 이벤트로 인해서 또는, 어, 삶의, 어, 같은 공간에서 시간을 보내면서 이렇게 서로, 어, 다른 행동과 말을 했을 때 기분이 나쁘거나 모욕감을 느끼거나 무시를 당했거나 이런 상황이 반복이 되면 이 볼이 어떻게든 어느 한쪽으로 편향이 되게 돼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 회사 조직에서 팀장님이 일을 줬어요. 근데 팀장님은 당연히 일을 분배하고 관리하는 게 일이기 때문에, 어, 직원들 한 명한테 일을 주는 거는 그냥 그 루틴한 일입니다. 그래서 일을 줬어요. 그 일을 줬는데 여기 평행선에 있던데 일을 주면서 이, 이 고난의 볼이 일을 받는 사람한테 내려가는 거죠. 그럼 자기 행복의 창에 고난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여기 이 고난의 볼을 받은 사람은 이제 괴롭습니다. 일을 처리를 해야 되고 데드라인 안까지 맞춰야 되고 그걸 못하게 되면은, 어, 인사고과 평가에서 평가를 잘 못 받게 되고 그러니까 고민이 많아요. 근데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어, 자기 시간, 여유로운 시간들, 자기 여가 시간도 다 할애를 해야 되고 주말도 다 할애를 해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든 해줬어요. 근데 다음 주에 회사를 갔는데 이 팀장이 일을 잘했다고 또 일을 주는 거예요. 그럼 이 팀장은 지금 너무나 행복한 상태죠. 근데 여기 있던 이 고난의 볼은 더 아래쪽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거의 뭐 구십구 퍼센트까지 올라가게 된 거죠. 괴로운 거예요. 근데 일을 또 어떻게든 맞춰줬어요. 근데 또 일을 주는 거예요. 그럼 이거는 이제 바닥을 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잠도 못 자고 괴로운 날이 발생이 됩니다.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나는 이렇게 괴롭고 힘들고 죽을 것 같은데 상대방 팀장은 전혀 괴롭지 않다는 거예요. 행복으로 꽉 차 있죠. 고난이 없는 겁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고난의 볼을 이쪽으로 넘겨주면 됩니다. 어떻게 넘겨주느냐? 얘기를 하셔야 돼요. 막 화를 내시면 안 되고 정중하게 감정을 완전히 뺀 굉장히 린한 어조, 단어를 선택하셔서, 어, 메일을 쓰시든지 아니면 자기가 화술에 좀 능하다 그러면 만나서 얘기를 상담을 신청하시든지 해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하셔야 돼요. 아, 팀장님, 제가 팀장님을 어, 잘 따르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 조직의 공동적인 발전을 위해서 팀장님이 주시는 모든 임무에 대해서 저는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단 한 번도 어, 부정한 적 없고, 근데 삼 주 전에도 그렇게 지시를 하셨고 일을 해냈습니다. 하지만 이 주 전에도 저한테 또 업무를 주셨고 일 주 전에도 또 저한테 업무를 주셨습니다. 저는 거의 한 달간 제 여가 시간과 주말을 다 반납해서 잠도 못 자고 일을 진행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 일을 진행하면서 팀장님에 대한 임무는 수행이 됐고 회사의 발전은 있었지만 제 정신과 마음은, 육체는 너무나 피폐해져서 지금 번아웃이 된 상태입니다. 지속적으로 이렇게 될, 진행이 된다면 저는 어, 정신적으로든 육체적으로든 버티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업무 분배에 있어서 어, 좀 더 어, 고민을 좀 부탁드립니다. 조정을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또는 메일을 쓰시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말도 못하고 한 달 동안 끙끙끙 앓고 있던 이 고난의 볼이 가운데 선을 넘어서 팀장한테 가 있는 거죠. 그럼 팀장이 두 가지의 그 반응이 나옵니다. 첫 번째는, 아, 내가 너무했구나. 이제 회사에서 이제 효율을 따지다 보니까 일 잘하는 사람한테 일을 계속 주는 그런 관성이 있다. 그래서 내가 네가 그렇게까지 힘든지 몰랐다. 내가 진짜 미안하다. 너는 회사에 중요한 사람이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 조정을 해주겠다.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그러면 이제 이, 이 볼이 여기가 있는 거죠. 이 고민은 이제 팀장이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내가 잠도 못 잤던 이 고난의 볼은 이제 위쪽으로 올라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좀 마음이 편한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근데 팀장이 이런 팀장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팀장도 있습니다. 아니, 이놈의 열여덟 어, 놈이 말이야, 어? 어? 팀장이 시키면은 어, 시키는 대로 그냥 하는 것이지 뭐 자기 표현을 그렇게 어, 하고 어? 뭐 이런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정중하게 진정성을 담아서 표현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근데 재밌는 거는 이 누적 데미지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에 볼을 올렸는데 바로 볼을 쳐내렸잖아요. 근데 저는 제 얘기를 했기 때문에 바닥에 있진 않아요. 한 중간쯤에 있습니다. 이 정도에.
그럼 일을 또 줄 거 아니에요. 똑같이. 공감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근데 일을 줄 때 이번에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팀장이 아, 예전에 제가 나한테 힘, 힘들다고 했는데 이걸 쟤한테 또 주면 제가 받을까? 라는 고민을 일차적으로 하게 돼요. 근데도 팀장 생각에는 아, 그래도 제가 일을 제일 잘하니까 그냥 쟤한테 그냥 일 시키고 나는 그냥 편하게 관리해야겠다. 그러면서 이제 던집니다. 그러면 이제 공이 또 내려오는 거죠. 근데 이거 일을 하는데 또 어느 정도의 그런 형평성의 위배나 부당함을 느끼고 있다. 자기가 너무 이게 이제 어느 정도 버티기가 힘들다 그러면 또 정중하게 감정을 뺀 상태에서 화내지 않고 메일이나 상담을 요청해서 이 볼을 또 올립니다. 이렇게. 그럼 그 다음번에 일이 있을 때는 팀장의 마음이 어떠냐면 아, 얘가 두 번이나 나한테 얘기했어? 엄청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줘야 될지 말아야. 예전에는 그냥 줬고 그 다음에는 한 번 고민하고 줬는데 지금은 굉장히 많은 고민하게 주게 됩니다. 그래도 줄 수도 있어요. 그럼 이제 가운데가 와 있는 거죠. 근데 거기서 한 번 더 얘기합니다. 또 볼을 올려요. 그러면 세 번째 데미지, 누적 데미지를 먹으면 팀장이 이제 깨닫습니다. 아, 얘가 얼마나 힘들면 이렇게까지 메일을 나한테 세 번이나 보냈을까. 그러면 다음번에 그 일에 대해서 형평성을, 불공정한 것들을 어느 정도 재고를 해줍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부부관계에서도 마찬가지. 상대가 있고 우리가 있죠. 내가 안고 가야 될 일이 있고 표현해야 될 일이 있는데 두 사람이 만나서 합을 맞추다 보면 내가 다 오롯이 안아줘야지 라고 생각하고 하면 그게 습관이 됩니다. 습관이 되면 나중에 그 사람의 권리로 착각을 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이렇게 사랑해서 해주는 것들도 자기 표현을 해야 됩니다. 이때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창하고 고난의 볼을 왔다 갔다 하는 거는 똑같은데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당신이 이래 이래 했잖아 라고 얘기를 하면 안 돼요. 아, 이런 상황에서 내가 이런 감정이 들었어. 그래서 마음이 많이 힘들었어. 한 이 주일 동안. 당신이 그런 것 좀 고민을 더 해줬으면 좋겠어. 이렇게 자기 감정을 서-, 서술하는 식으로 해야 됩니다. 당신이 이래서, 당신이 저래서, 당신 때문에 뭐 이렇게 하지 마시고 내가 그때 이랬어. 내가 그때 이런 느낌이었어. 내가 그때 이런 생각이 들었어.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되고, 그리고 친구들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친구들 관계에서도 갈등이 생길 수 있죠. 특히 이제 세 명이서 놀 때, 어, 나는 두 명 다 좋은데 두 사람이 이렇게 싸울 때, 그때, 어, 이쪽 상대도 그렇고 이쪽 상대도 그렇고 이제 중간에 끼게 되잖아요. 그럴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나는 너도 좋고 걔도 좋은데 네가 내 앞에서 걔 욕을 하게 되면 내 마음은 되게 불편하다. 다른 사람은 모르겠지만 걔 욕은 나한테 안 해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자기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럼 그 사람이 아, 얘가 A에 대해서 상당히 애정이 있구나. 그래서 앞으로는 그 애에 대해서 험담을 이 친구한테 안 합니다. 자식과 부모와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아빠, 엄마는 아이들에게 굉장히 많은 거를 바랍니다. 왜냐면 우리가 무언가 작품을 만들 때 백 퍼센트 완벽하게 이백 퍼센트 잘 만들고 싶은 욕심이 있듯이 부모님들도 자식의 행복을 위해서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해서 최고의 자식을 만들려고 노력을 해요. 근데 그게 이제, 어, 사이드 이펙트이 나오죠. 부작용이 생기죠. 그럴 때 이제 갈등이 생깁니다. 특히 사춘기 때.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아빠, 엄마, 제가 요즘에 생각이 좀 많아요. 그래서 저는 혼자 하루에 한 시간 정도 생각할 시간이 필요해요. 그 시간을 좀 저한테 주시면 안 될까요? 저는 그 시간이 필요해요. 이렇게 얘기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방, 방에만 처박혀 있는 자식을 보고 부모님들 마음은 엄청 답답하거든요. 문제가 있지 않나. 그러니까 그런 자기 표현을 이렇게 해서 자기의 그런 것들을 전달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제 그거를 이제 부모님들이 인식을 하고 있으면 혼자 한 시간을 들어가 있던 두 시간이 있다, 있다든 문 열고 들어가고 싶은데 서로 말립니다. 당신, 아, 좀만 더 기다려주자. 애가 좀 고민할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 그 자식들도 부모님한테 마찬가지입니다. 부모님들이 뭔가 부당한, 어, 강요나 뭐 이런 환경을 제공한다 그러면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아빠, 엄마, 저 드릴 말씀이 있어요. 언제 이러이러한 상황 때문에 엄마 아빠가 이렇게, 어, 다투는 걸 봤는데 거기에 대해서 제가 너무 불안한 마음이 계속 일어나서 잠을 잘 못 잡니다. 엄마 아빠 조금, 어, 안 싸웠으면 좋겠어요. 뭐 이런 얘기를 용기를 내서 하는 거예요. 그럼 엄마 아빠들이 충격을 먹습니다. 아, 우리의 그런 다툼이 아이들에게 문제가 되는구나. 그리고 엄마 아빠도 마찬가지죠. 문을 쾅쾅 닫고 들어가는 아이들이 있죠. 그러면 가서 야, 이놈의, 어, 삐삐삐삐야, 어, 내가 너를 어떻게 삐삐삐 키웠는데, 어, 네가 나한테 어떻게 삐삐삐 이럴 수 있어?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아, 너가 엄마하고 아빠하고 얘기, 어, 하고 싶은 생각이 지금 없는 걸로 보이는데, 그럴 때는 문을 쾅 닫거나 이렇게 해서 방으로 들어가면 엄마하고 아빠는 상당히 슬프다, 가슴이 아프다, 우리 아들이 그렇게, 우리 딸이 그렇게 행동하는 걸 보면은, 어, 상처가 될 수도 있으니까 어, 앞으로는 엄마 아빠한테 어, 이렇게 얘기해 줬으면 좋겠다. 요렇게. 그러면 이제 엄마 아빠를 사랑하잖아요. 자기 시간이 필요했던 것 뿐이잖아요. 그러면 아, 앞으로는 그러면 제가 어, 문을 세게 안 닫을게요. 아니면 먼저 미리 그러면 말씀을 드리고 제가 들어갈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 나 혼자 안고 있을 필요는 없다. 나 혼자 고민할 필요는 없다. 내가 정중하게만 나의 화난 감정, 나의 억울한 감정을 실지 않고 어, 정보성으로 그 사람한테 어, 나의 입장을, 감정을 어, 서술해서 이렇게 그 기재한다면 어, 그 사람이 그걸 봤을 때 마음이 불편할 수밖에 없다. 그렇게 되면 어, 정말 악하지 않은 사람 이상 그 사람을 다시 고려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 행복의 창, 그리고 고난의 볼, 그리고 자기 표현에 있어서의 어, 솔직함으로 드러, 드러내는 거, 요거는 이제 우리가 이제 생활을 하면서 모든 관계 형성에 있어서 갈등을 어, 어느 정도 완화시키고 풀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이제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직장 생활도 힘들고 부모님하고의 관계, 배우자와의 관계, 친구와의 관계 이런 것들에서 많이 어, 힘들 것 같으신데 어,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시고 어, 이게 분명히 어, 내가 어, 내가 잘못해서 내가 개선이 해야 될 게 아니다. 제삼자 입장에서 고민을 해보시고 그게 아니다. 저쪽 상대방이 어느 정도 고려해야 될 사항이고 개선해야 될 사항이라고 판단이 드시면 이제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사항이 자기가 고민했을 때도 자기 문제점이라고 생각했을 때는 볼을 던지시면 안 돼요. 그러면 이게 엄청나게 커집니다, 문제가. 어, 자기가 제일 어, 귀중하게 생각하는 사람들한테 물어보시든지 아니면 스스로 제삼자 입장에서 자기의 지금 현재 상황을 객관적으로 판단했을 때 내가 좀 억울하다, 내가 형평성이 좀 떨어진다, 내가 좀 많이 피해를 본 것 같다라고 생각하면은 어, 이 방법을 적용하시면 되시고, 내가 생각했을 때 또는 나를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객관적으로 봤을 때 아, 그거는 너한테 문제가 있는 거야, 나한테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 그런 건에 대해서는 어, 자기가 스스로 반성하고 어, 개선해 나가시면 됩니다. 왜냐면 지금 나한테 고난의 볼이 들어온 거는 상대방의 문제로 그런 게 아니라 내가 잘못된 습관과 행동과 말로 인해서. 자, 오늘은 이렇게 어, 갈등 구조에 대해서 행복의 창과 고난의 볼, 그리고 솔직하게 자기의 어, 심정을 어, 드러내서 상대방에게 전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어, 오늘 하루도 힘내시고 파이팅 하십시오!